안녕하십니까, 연애대장입니다. 오늘 무슨 하늘에 뭔 일이 벌어졌는지 헬리콥터가 계속 왔다 갔다 신경 쓰게. <laughs> 자, 잘 계십니까 여러분? 자, 옛날에 누군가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계속 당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경우가 많냐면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커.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에 비해서는 커. 조금 클 수도 있고 많이 클 수도 있고. 물론 많이 큰 사람들은 그 괴롭힘의 시간이 길었던 거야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, 괴롭힘을 당하면 어떤 우리 어린 아이들이 누군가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면 제일 먼저 뭘 할까? 상식적으로 자신의 보호자라고 여기는 사람에게 그 사실을 알리겠지. 여러분, 그걸 왜 알립니까? 도와달라고. 보호자에게, 친구에게, 선생님에게, 또는 선배, 뭐 학년 선배에게 괴롭힘을 당하면 우린 당연히 엄마 아빠인데 도와달라는 그 사람이 어떤 표현을 할 거란 말이야. 자기 수준에 맞는. 엄마, 아빠, 누가 누가 날 괴롭혀서 너무 힘들어. 그렇지. 그러면 정상적인 보호자라면 가만히 있지 않지. 어떻게든 보호하지. 근데 만약에 그런 보호를 못 받은 사람들, 또는 더 나가서 그 괴롭힘을 주는 자들이 부모라면, 보호자가, 보호는 뭐야? 보호하는 사람이잖아. 근데 그 보호자에게 괴롭힘을 지속적으로 당했다? 그러면 그 사람을, 그 아이를, 그 청년을 누가 보호하지? 없는 거지. 부모 말고 누가 보호해줘? 자, 아무튼 이렇든 저렇든 간에 보호자로부터 보호를 못 받았든지 또는 도와달라고 했지만 묵살당했든지, 그 묵살이 한두 번 당해서는 그리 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묵살을 당했든지 또는 보호를 못 받은지 하는 사람들은 성인이 돼서, 아니 성인까지 필요 없지, 10대 한 10, 한 뭐 13, 4, 5세 이러면 돼도 어떤 증상이 나오냐면 미래가 불안해.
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나하고 상담받는 사람들 중에서 자꾸 뭘 묻는 사람들이 있거든. 자꾸 뭘 물어. 이렇게 할까요? 저렇게 할까요? 이렇게 되면 어쩌죠? 제가 저렇게 되면 어쩌죠? 자꾸 물어. 그게 왜 그러냐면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. 불안함을 왜 가질까? 왜 미래에 대한 불안함을 가질까? 보호를 잘 못 받았으니까. 보호를 받아본 적이 없든지 너무 적게 받아서 그렇게 과거 현재를 받아보지 못했으니까, 보호자가 없으니까 미래에 대한 것도 보호자가 없는 나라고 여기니까 불안한 거지. 미래가 불안한 거야. 여러분, 모든 게 정상적이고 평범한 사람이 어디 있어. 다 이런저런 심각하든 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지. 근데 이런 좀 전에 내가 말했던 이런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든 뭐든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 나만 힘들어도 문제인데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해. 그 희생자가 바로 가족이야. 가족에 대한 사랑, 뭘 더 잘해주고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그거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의 그러한 모습을 고치려고 해. 그게 이들에게는 가족에 대한 사랑이야. 뭘 잘해주려고 하지 말고 자기 문제를 고치는 것. 그럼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자신이 현재 이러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잘 직시하는 것. 그게 제일 중요해. 그래야지 조심하거든. 또 그리고 그런 문제가 내가 고치지 않으면 내가 내 자신의 삶은 어떻고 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은 어떤 영향을 받는다. 그걸 잘 직시하면 서서히 고쳐져. 아무튼 미래에 대해서 불안한 사람들의 그 원인과 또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나눠봤습니다.
삶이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괴롭고 화가 늘 나있고 누군가로부터 앵겨붙지 않으면 못 견디겠고 누군가로부터 관심을 받지 못하면 못 견디겠고 기타 등등 인생 괴로운 사람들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상담 신청하세요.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자, 또 봅시다.